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굴미역국. 지금 공동구매하는 제품인데 어, 굴미역국, 전복미역국, 홍합미역국, 소고기 미역국까지 네 종이 있고 전복죽이 있습니다. 근데 매장 세 개를 통영 쪽에서 이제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제가 테스트로 먹어봤을 때 그냥 바로 한다고 했거든요. 공구를. 가격도 되게 잘 나왔어요. 프리미엄 미역국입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이게 사 인분, 사 인분 두 팩인데요. 그 뒤에 만약에 구매하신 분들 보시면 사백오십 밀리리터 넣으라고 적혀 있어요. 물을 한 팩에. 그게 이 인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오래 끓여가지고 물을 중간중간 추가를 해서 이게 좀 <laughs> 많이 끓였는데요. 밥은 햇반 네 공기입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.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밥을 말자. 이거는 인간적으로 밥, 밥탑인데, 밥탑? 굴굴굴. 오, 너무 맛있어. 어, 굴 여기 숨어있는데.
굴 두 개나 들었는데? 아, 미역이 너무 많아. 굴도 많고 미역도 많고. 미역을 먼저, 어, 굴이 막 올라와요. 미역을 먼저 먹겠습니다. 고추지와 함께. 앞접시 상당히 불편하네요. 굴굴 굴굴.
굴이 엄청 많아. 근데 이게 <laughs> 잘 안 보여.
와, 굴. <laughs> 진짜 굴 보여주고 싶다. 굴 보여드릴게요.
또 있나? 또 있네.
네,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완전 대양 미역국을 먹었어요. 사 인분인데 밥이 적은 것도 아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국물을 조금 더 많이 넣고 팔팔팔팔 계속 끓여가지고 조금 이제 국물 양이 많은데, 저는 원래 이렇게 먹는 미역국을 좋아해요. 국물을, 미역국 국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고요. 여러분 꼭 구매 많이 하세요. 이거 가격 이 정도면 완전 혜자입니다. 진짜 너무 맛있고요. 네, 오늘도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즐겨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뿅!